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리플 코인입니다. 현재 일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최근에 에프티엑스발 악재 우려감으로 인해서 낙폭을 살짝 좀 키웠죠. 그러나 다시 반등에 성공해주면서 자, 어제도 이 점 오 퍼센트, 오늘도 지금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저가에서 고가 기준으로 벌써 팔 퍼센트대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은 열심히 활발하게 지금 매집을 펼치고 있다는 부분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고요. 자, 시장에 우리 리플에 대한 별다른 호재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세력은 매집을 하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궁금해하고 계실 건데, 자, 제가 공지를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업비트 공지이고요. 구월 십사일 날 나왔습니다. 자, 리플이 입출금 일시 중단이 된다는, 어, 된다는 상황입니다. 자, 그 일정이 바로 오늘 저녁 자정입니다. 자, 올 삼월 달에도 작년 십일월 달에도 입출금 일시 중단이 됐던 적이 있는데 삼월 이십오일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요 양봉이 떴던 날이죠. 이날 별다른 호재가 없었습니다. 자, 리플 지금 입출금 일시 중단 사유와 맞물리면서 이렇게 저가에서 고가 기준으로 구 퍼센트, 자, 거의 십 퍼센트 육박하는 상승 흐름이 나타났고요. 자, 그 계속해서 오 일 연속 급등 흐름이 전개가 되면서 삼십오 퍼센트, 자, 급등 흐름이 반짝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 십일월 달에도, 어, 중단됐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반짝 팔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세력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선점을 하고 있고 미리 매집을 하고 있다는 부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 입출금 일시 중단이 왜 반짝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는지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플은 자, 세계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죠. 자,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거래량 비중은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빗썸도 지금 이 점 팔사 퍼센트, 삼 퍼센트대 지금 거래량 보이고 있고 업비트는 자, 칠 퍼센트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국 거래소 업비트와 빗썸을 합한다면은 자, 십 퍼센트대 지금 거래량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바이낸스, 그리고 이 위는 업비트입니다. 자, 그만큼 우리 업비트에서, 어, 리플에 대한, 어, 그런, 어, 거래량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자, 이 입출금이 일시 중단되는 그 시간, 자, 새벽 영 시부터 보통 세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러면 넉넉 잡아서 아홉 시까지 자, 작업이 진행된다고 가정했을 때 이 시간 동안에는 자, 다른 거래소에서 우리 업비트로 이제 입금도 안 되고, 자, 우리 업비트에서 다른 거래소로 출금도 안 됩니다. 자, 출금도 안 돼. 아, 이거는 자, 다른 거래소에서 우리 리플이 이 자체적으로 이제 시세 변동이 많이 갖고 온다 하더라도, 자, 다른 거래소에서는 우리 업비트 쪽으로 지금 관여를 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독립적인 시간이 발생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좀 체크를 봐야 될 부분이 업비트는 우리 한국 거래소에서 자, 김치 프리미엄이 묻은 그런 거래소인 겁니다. 자, 이 시간 동안에는 다른 거래소에서 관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충분히 김치 프리미엄이 충분히 작동할 수가 있는 그런 시간대라는 거죠. 자, 대표적인 코인이 하이파이 코인이죠. 이 코인이 벌써, 어, 바닥권에서 고가까지 열 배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로스톨 코인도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코인 모두 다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묻은 코인이죠. 자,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은 칠십 퍼센트 육박하는 그런 거래가 업비트에서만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은 이 김치 프리미엄, 자, 김프라고도 하죠. 이 김치 프리미엄의 힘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이 하이파이 코인, 그로스톨 코인을 통해서 김치 프리미엄의 이 맛을 이미 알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리플이 반짝, 자, 김치 프리미엄에 작용하는, 작동하는 그 시간대가 오늘 저녁 영 시부터 내일 오전 아홉 시, 오전 아홉 시까지, 일단 이거는 예상입니다. 이 아홉 시까지 김치 프리미엄이 충분히 작용하는 그런 시간대이기 때문에 이때 충분히 시세 변동을 갖고 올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또 그리고 요 시간 안에 지금 또, 어, 우리 이제 오늘 새벽 세 시죠. 자, 미 연준에서, 어, 금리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자, 이번 이제 금리 결정은 이제 동결로, 예, 될 것으로 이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제 금리가 동결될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시장 전반적으로 훈풍을 불어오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어, 어, 우리 업비트에서는 다른 거래소들보다도 조금 더 높은 그런 상승 흐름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 자, 지난 구월 팔일 날, 자, 구월 팔일 날, 자, 토레스 판사죠. 토레스 판사가 이번 에스이씨가, 어, 중간항소를 이제 지-, 제기를 했는데, 신-, 이 신청을 했는데, 자, 구월 팔일 날, 자, 리플과 에스이씨의 모든 답변을 다 취합을 했습니다. 자, 지금 벌써 십이 일이 지났는데 아직 깜깜무소식이죠. 그런데, 자, 지금, 어, 오늘이라도 당장 이 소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기각을 할 건지 아니면 승인을 해줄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태그를 하게 될 거고, 그에 따른 기사가 나오게 될 건데, 자, 오늘 당장이라도 나올 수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이 미국은 이제 우리 한국과 이제 시차가 있기 때문에 보통 평균적으로 보면 한 저녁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경에 기사가 좀 많이 나옵니다. 이 앞전 약식 판결 이 내용도 새벽 한 시에 지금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는, 자, 새벽 영 시부터 이제 작업이 시작되고, 아, 오전 아홉 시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시간 안에 만약에 기각에 대한 그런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자, 우리 다른 거래소도 폭등하겠지만 우리 업비트는 다른 거래소들보다도 더 많은 폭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세력들도 이 부분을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 김치 프리미엄, 자, 이거 하나만으로도 뭐 기각이나 뭐 이제 금리 이, 이 금리 동결 이런 부분이 아니고 굳이 아니더라도 이 업비트의 입출금 일시 중단되는 그 사유 하나만으로도 김치 프리미엄을 충분히 세력들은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네, 재밌는 그런 어, 수익 구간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 기사가 나오기 전에 입출금 일시 중단이 되기 전에 미리미리 좀 선점을 해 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미 상승한 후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추격 매수밖에 없습니다. 추격 매수의 끝에 손절이죠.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 발생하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미리미리 선점을 해 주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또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자, 세력도 많이 입성해 있고 또 개인들도 많이 입성을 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세력들이 한 번에 들어 올리진 못하죠. 계속 조정, 개미들을 터는 이런 구간들을 발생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추격 매수 자리가 아니라 자, 이런 세력들의 맥점 자리, 이런 급등 흐름에도 세력들의 맥점 자리는 항상 존재합니다. 개인들의 물량을 살짝 뺍니다. 세력들의 물량을 살짝 빼고 매도를 유도하고 손절을 하게끔 만드는 이런 자리들, 그리고 세력들이 다시 매집을 펼치는 자리들, 자, 개미들이 떠난 그 자리, 개미들이 털린 그 자리에서 세력들은 다시 매집을 펼치죠. 이런 자리들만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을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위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도 바로 보내드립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를 받고 계시는지 그냥 함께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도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어, 문자 넣어주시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클릭하시고요. 자, 무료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시고, 자, 실시간 자료와 실시간 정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자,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함께 어, 지금 진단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이 종목 어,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앞으로 자, 이 기각이나 어, 이 중간항소에 대해서 이제 기각이나 이제 승인을 해주게 될 텐데, 만약에 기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일단 기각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기각이 이제 나오게 된다면 자, 그에 따라서 굉장히 폭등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 이후로도 굉장히 많은 스케줄이 있죠. 우선 가장 당면한 과, 어, 호재가 바로 나스닥 상장입니다. 자, 지금 네, 리플의 씨티오도 지금 계속 언급을 해주고 있는데, 자, 기사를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데이비 슈워츠가 이제 언급한 내용이고요. 자, 이제 구월 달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구월 말에 자, 리플 씨티오는 뉴욕에서 열릴 자, 리플 승리 파티에서 두 가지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두 가지가 어떤 거냐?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자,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이제 소송에서 완전히 합의를 했다고 발표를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 리플이 아이피오를 발표할 것이라고 이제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피오 바로 나스닥 상장이죠. 자, 리플 같은 경우는 지난 사월 달에 이미 나스닥, 어, 상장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공개로 사월 달에 비공개로 아이피오 로드쇼를 열었고요. 이때 월가의 큰 손들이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준비 기간이 이제 육 개월이 소요가 되는데 보통 육 개월인데 그러면 시월 달 시월 달에 이제 본격적으로 가시화가 될 겁니다. 이에 따라서 수많은 이제 기사가 이제 쏟아져 나오게 될 거고요. 이때 우리 리플의 가격은 삼십오 달러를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원화로 따지면 사만 오천 원이죠. 사만 오천 원이 될 수가 있다는 건데 저는 뭐 여기까지는 바라진 않고요. 그냥 전고점 이천오백 원 또는 오천 원 최고점이죠. 오천 원까지 뚫어주기를 좀 바라고 있고 여기까지 상승한다 하더라도 지금 벌써 네 배에서 한 아홉 배 정도 되죠. 네, 한 여덟 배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까지, 어, 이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한, 예, 상승력이죠. 그래서 이 기각에 대한 이제 그런 이제 기사가 나오게 되면 그 이후로 나스닥 상장, 예, 그리고 뭐 이디엑스 마켓, 이디엑스 마켓 이런 상장들이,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리플은 앞으로 폭등하는 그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그 시발점이 바로 오늘이 좀 돼, 어, 돼주길 좀 바라고요. 이건 제 희망사항이고, 자, 일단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좀 여러분께서 갖고 계셔야 앞으로 이런 것들이 좀 현실화가 됐을 때 우리가 충분히 대응을 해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굳이 투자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업비트 측에 지금 입금만이라도 좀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께 제가 다시 한번 좀 강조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저녁 자정입니다. 자정 되기 전에 세력들은 이미 매집을 맞춰 놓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미리미리 선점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자, 무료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통해서 자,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사인 모두 드리고 있으니까 요 부분 같이 공유해 드릴 거고, 요 부분에 따라서 같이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같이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우리 정말 편안하고 안전하게 그렇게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